안녕하세요. 맛나농부의 김아영입니다. 6월 달에는 마늘이 이렇게 막 나오죠. 그래서 저 서산이 되게 유명해서 서산에 가서 사실은 마늘을 지금 햇마늘을 캐왔는데요. 장아찌 담는 방법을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그래서 마늘을 이제 마늘철에 정말 저장의 목적으로 두고두고 이제 고기랑도 드시고 밑반찬으로도 드시기에 딱 좋은 마늘장아찌 담는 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번외편 정도로 준비를 했고요. 제가 이거를 한 5일 전에 마늘을 캐다가요. 식초랑 설탕이랑 물이랑 그리고 정종을 넣어서 끓여가지고 부었어요. 그 양은요, 한 마늘 30알 정도, 이렇게 커다란 마늘 30알 정도예요. 식초는 600ml, 그리고 청주는 200ml, 그리고 물은 300ml 이렇게 넣고 끓였어요. 끓여가지고 여기다 부어서 매운맛을 빼준 거예요. 3일 동안 빼줬고요. 지금 그 과정에서 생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우리끼리 한 물, 요거를 다시 끓여가지고 부을 건데요. 여기다가 정종 그리고 소금, 식초들을 넣은 국물을 이렇게 따라내서요. 끓이신 다음에 여기에 뭘 부어주실 거냐면 간장을 부어주시는데요. 간장은 많이 들어가지 않고 한 반 컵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설탕도 반 컵 정도, 이미 설탕은 200ml 정도 들어갔으니까요. 그거에 대해서 또 넣어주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소금은 200 들어갔으니까 한 요거는 4분의 1 정도, 50ml 정도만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끓이셔가지고 식혔다가 여기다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보글보글 끓으면 이렇게 식히셔서 여기다가 이렇게 부으셔서요, 보관을 하시면 돼요. 얼마 정도 보관 후에 드실 수 있냐면 열흘 정도 후부터 드실 수 있고요. 서늘한 데다 놓으시면 계속 두시고 드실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마늘장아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요, 마늘이에요. 마늘. 자, 마늘은요, 우리 그냥 건강에 좋다고 많이들 들으셨죠. 그래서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알리신이랑요, 쌀 눈에 있는 비타민 B1이랑 만나면요, 알리티아민이라는 성분이 생겨요. 그 성분이 들어가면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좋다고 그렇게 설명이 되어집니다. 자, 그뿐만 아니고요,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데요. 그 방법은요, 마늘을 설탕에 재웠다가 공복에 한 숟가락씩 드시면 몸을 따뜻하게 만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렇게 계속 드시면 저혈압이나 이런 거에서 좀 저혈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마늘은요, 소고기랑도 너무 궁합이 잘 맞아서요. 소고기랑 함께 드시면 또 소고기에도 비타민 B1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더 시너지 작용을 해서요, 더 좋은 음식 궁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늘 설명을 드렸는데요. 더 많은 마늘 요리를 해서 드시고 음식마다도 마늘을 조금씩 사용하셔서요, 더 좋은 식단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